이게 원래 로블록스에서는 벽에서 딱 다가온 걸 탁 탁 이기는데 내가 떨어져야 돼 이거. 으아! 너무 쉬운 것 같아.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인간 퍼즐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빠랑 라임이랑 대결을 할 건데요. 보드판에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다이빙을 해서 거기를 따라 통과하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네. 네, 렛츠 플레이!
Let's play!
짜란!
자, 첫 번째 미션. 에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와, 이걸 어떻게 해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어, 퍼즐을 잘 맞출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둘, 셋.
셋! 와, 찢어졌습니다! 디도디도디 디도디 디도디.
잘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네, 자, 아빠 첫 번째 미션은 실패했고요. 두 번째는 라임이. <laughs> 라임 가족 올림픽이 펼쳐지고 있는 라임이 마당입니다. 런지 자세 라임이 성공. 아빠가 다리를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도전! 으아! 아! 으아! 짜잔!
자.
실패.
<laughs>
자, 라임이 차례. 라임이는 요런 모양이네요. 이거 뭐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 자, 뭐 오! 오, 비슷했어요. 오, 비슷했어. 성공. 이게 원래 로블록스에서는 벽에서 딱 다가온 걸 탁 탁 이기는데 내가 떨어져야 돼 이거. 이번 뒤로 해볼게요.
다리 벌려야 된다.
하나, 둘, 셋.
다리 벌려야 돼. 다리 벌려야 돼. 아, 다리 벌려야 된다니까 그대로 떨어지더만.
역시 엉덩이가 큰 라임 아빠는 엉덩이부터 떨어지는 걸로.
자, 성공!
예!
예. 사실은 이렇게 해도 되는 거군요. 그쵸?
네.
어, 망가뜨리지만 않고 통과하면 되거든요.
네, 맞아요.
아빠는 그걸 모르고 지금 아, 똑같이 하려고다가 지금 다, 다 망가뜨렸어요. 또 요상하게 생긴 걸 갖고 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 이거는 하트. 이번에 안 깨트리기, 안 깨트리기 도전.
안 깨트리게? 오, 저 진짜 안 깨트릴까요? 기대돼요! 하나, 둘, 셋! 두둔, 성공!
성공. 자, 일자.
일자예요. 거기 좀, 어.
자, 일자를 라임이가 도전합니다. 일자.
일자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떨어지려고요.
성공!
자, 이거는 아마 이걸 것 같아요. 이렇게.
삼, 둘, 셋!
둘, 셋.
다 부서졌습니다. 라임 아빠 실패. 남아있는 게 있어요. 요 하트가 아직 살아있거든요. 요걸로 구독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할, 표현하려고 합니다.
자, 하트. 우와, 하트 통과.
김치 김치.
너무 쉬운 것 같아. 라임파파 도전.
하나, 둘, 셋. 역시나 찢어져 버렸네요. 통제하라.
자, 오늘 대결의 승자가 누군지 댓글로 꾹꾹 남겨주세요. 자, 아빠가 이긴 것 같죠, 여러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이겼죠, 여러분.
자.
안녕. 사랑.